안녕하세요, 빅스입니다. 오늘은 장비 이야기입니다. 라이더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어요. 사고는 안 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사고가 안 나면 장비는 필요 없어요. 하지만 모든 사고는 갑자기 옵니다. 내가 못 피해서가 아니라 상대가 잘못해도 사고는 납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장비는 사고를 막진 못하지만 사고 후에 미래를 지켜줍니다. 헬멧이 없다면 머리에 충격이 그대로 전해지고, 장갑이 없다면 손가락 관절은 그대로 바닥에 닿고, 부츠가 없다면 복숭아뼈는 순식간에 부서집니다. 사람이 넘어질 때 가장 먼저 바닥에 닿는 부위는 손, 무릎, 어깨, 엉덩이입니다. 그래서 장비는 옵션이 아니라 최소한의 갑옷입니다. 특히 여름 장비, 더워서 못 입겠어요 라는 말을 많이 하시죠. 하지만 여름에 사고가 가장 많습니다. 더워서 집중력이 떨어지고 피로도 빨리 오고 나도 모르게 경직되고. 장비 선택은 기준이 세 가지입니다. 충격 흡수 구조, 내 몸에 맞는 핏, 인증 등급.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고 싸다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내 몸에 맞는 장비가 가장 좋은 장비입니다. 여러분, 장비는 멋이 아니라 가족에게 돌아가는 최소한의 보증서입니다.